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어, 교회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여러 모임들을 갖습니다. 주일학교 아이들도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이고요. 어른들도 교회라는 이름으로 예배를 함께 드리고 또 다락 모임으로 함께 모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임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 세상의 모임에서는 어떤 것을 얻고 어, 이익을 얻는 것 때문에 모이지만 사실 교회 모임을 보면은 뭐 경제적으로 이익이 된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왜 모일까? 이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요, 저는 기쁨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힘겹게 삶의 자리에서 어, 믿음을 지키면서 싸우다가 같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본질을 공유하는 성도들이 모인다면 그 모임에서 서로 수고했다고 격려해주고 또 다독여주고 위로해주고 자기가 믿음을 지키느라고 있었던 그런 힘들었던 일들을 서로 공유하고 또 그것에 공감해주고 그러면서 우리는 성도의 교제를 통한 기쁨을 교회라는 이름을 통해서 하는 모임을, 모임 안에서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분명하게 구별해야 할 것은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이는 모임은 어, 거기서 얻는 그 기쁨은 세상 사람들이 모임을 통해서 얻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위로와 기쁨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형제 자매된 우리가 위로와 기쁨을 모임을 통해서 얻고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 모임이 거기서만 끝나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모임은 반드시 어딘가로 뻗어나가야 하고 그 모임은 반드시 어떤 일을 해야만 합니다. 그것은 바로 덕을 세우는 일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된 우리가 덕을 세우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할 것을 예고합니다. 십사 절에서 십팔 절에서 자신의 방문 목적이 돈이 부족해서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좀 다소 무거운 경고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십사 절 이십일 절에서 돈 때문에 너희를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영혼 때문에 내가 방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여전히 바울을 반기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게 하고 또 유언비어를 퍼뜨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내가 너희를 방문하는 것은 돈이나 또 너희에게 폐를 끼치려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영혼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안심을 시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십오 절 말씀에서는 내 자신까지도 내어준다라는 말로 오직 바울의 관심사가 성도들에게만 있음을, 성도들의 영혼에만 있음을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십구 절에서 바울은 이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요. 제가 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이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바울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의 영혼에 관심이 있었던 궁극적인 이유가 바로 이 본문 가운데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덕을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전서에서부터 쭉 우리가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를 확인해 봤습니다. 교회 안에서 바른 치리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면서 바울이 전한 복음 자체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의 세상적이고 자극적인 그런 문화들을 이기지 못하고 그대로 그 세상의 문화와 섞여서 교회가 구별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구별되지 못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바울이 계속 계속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걱정하는 정도가 자신을 내어주기까지 걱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십구 절 이하부터는 바울의 두렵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너희와 내가 바라보는 관점이 다를까봐 두렵고 시기, 분쟁, 비방, 수군거림, 팔을 나누는 것, 그런 것들이 교회에 있을까봐 두렵고 회개하지 않는 것 때문에 두렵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교회가 덕을 세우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핏값으로 세우신 교회가 세상 가운데서 능력을 잃어가고 있고 덕을 세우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십자가의 은혜가 드러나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계속 계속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고린도를 방문하겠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오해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바울이 방문하는 것을 교회 사람들이 달가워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두려움을 바로 잡아야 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있는 오해들을 하나하나 다 설명해가면서까지 구차하게 다 이야기하면서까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두렵다라고 이야기한 것들을 살펴보십시오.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툼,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비방, 수군거림, 거만함, 혼란, 더러움, 음란함, 호색함, 모두 우리의 삶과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런 것들을 교회가 버림으로, 이런 것들을 성도가 버림으로 고린도 도시 안에서 고린도 교회가 덕을 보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방문하려고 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우리의 문제임을 인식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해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모습들을 보면서 아유 뭐 교회가 저러냐, 교회가 뭐 이렇게 능력이 없냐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손가락질 할 수 있지만 자세히 생각해보면 이것은 여러분 우리의 모습입니다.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 우리의 모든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덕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얻는 기쁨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덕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것이 교회라는 이름의 모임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바울처럼 그 연약함에 민감해야 됩니다. 그 연약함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내어주면서까지라도 교회가 바로 서는 것을 원했습니다. 이것과 동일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삶과 관련된 연약한 문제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아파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는데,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데, 교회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우리가 덕을 드러내지 못하면서 살고 있다는 것을 아파해야만 합니다. 내가 이만큼 많은 사랑과 은혜를 주님으로부터 받았는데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아파해야 합니다. 다투던 모습에서 돌이키고, 시기하던 모습에서 돌이키고, 교회 안에서 팔을 나눠둔 것에서 돌이키고, 비방하고 수군거리고 더럽고 음란함에서 우리가 아파하고 돌이켜야만 합니다. 그것은 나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문제입니다. 영혼을 위해, 세상의 유익을 위해 포기할 수 있는, 또 영혼들을 위해서 연약해질 수 있는, 서로 싸우며 자신이 커야만 하는 세상의 아픈 모습을 우리 교회가 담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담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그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철저하게 우리 연약함을 고백하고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가 아픈 모습은요, 여러분, 세상을 닮으려 함에 있습니다. 세상의 모습을 완전히 갈아엎은 교회, 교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죠. 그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죠. 세상의 모습들을 닮으려고 하지 말고 그것들을 다 뒤집어 엎읍시다. 그것이 이 세상에서 덕을 세우는 교회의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닮지 않으려는 시도들, 세상과 닮는 것을 버리려는 그 시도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갈 때요, 우리에게는 상처가 생길 거예요. 어떤 괴리감으로 인해서 상처가 생기기도 하고, 박탈감으로 인해서 상처가 생기기도 하고, 정말 원색적인 비난을 받으면서 상처를 받기도 할 겁니다. 그 상처를 누가 치료해 주죠? 때로는 혼자 싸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옆 사람이 어려우면 같이 싸매 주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싸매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상처를 싸매고 또 다시 세상 가운데로 가는 겁니다. 모임을 통해서 서로 위로받고 싸매고 다시 세상 가운데 덕을 세우러 나가는 겁니다. 상처가 아물지는 않았죠. 터질 수도 있고 다시 곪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살아가다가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가 상처를 싸매고 위로하고 싸매고 위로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교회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덕을 쌓아가는 과정, 예수 그리스도의 덕을 전하는 과정, 우리에게 상처투성이가 될 수 있는 과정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동체라는 위로를 주셨습니다. 교회라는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고백하는 모임의 위로는 십자가를 함께 알고 있는 사람들이 나와 교제하고 있다라는 사실인, 사실인 것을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세상과 닮았다는 것은요, 정말 슬픈 문제입니다. 교회가 교회 안의 죄악들로 덕을 세우지 못하고 세상에도 덕을 세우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먼저는 우리 안의 죄악들을 보면서 아파합시다. 세상과 닮아 있는 내 모습, 세상과 닮아 있는 교회의 모습들을 보면서 먼저는 아파합시다. 그리고 이것들을 고치려고 끊임없이 우리의 자신을 내어버립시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버리셨던 것처럼 우리도 교회의 아픈 모습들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내어버리십시다. 내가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바른 복음을 전해야겠다고 고백했던 그 바울처럼 우리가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에 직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교회가 세상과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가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덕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덕이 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들을 완전히 흔들어 버릴 수 있는 성도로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함께 덕 있는 교회로 우리 은혜동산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들 주님 앞에 다 내어놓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욕심들 때문에 가지고 있었던 우리의 연약함들을 주님 이제는 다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성도가 서로 교제하며 위로하고 싸매고 다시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덕을 전하는 한 사람의 교회로, 그리고 우리 은혜의 동산교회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것에 민감하고 건강하지 못한 것에 민감하여 어떻게든 회개하며 어떻게든 주님께 돌이키려는 그런 발버둥이, 그런 치열한 발버둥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